이거, 이거 빼고 이렇게 이건 이렇게.
세상에서 가장 힘센 모기.
네, 도, 레, 미, 하, 솔, 라, 시, 도, 미, 레, 도, 레, 미, 타, 하, 돌, 도, 돌, 라, 시, 도, 신,
뭐 따라하는 거야?
신,
뭐 따라하고 있어?
말, 신,
말 따라하는 거야? 말 히힝 이렇게 하는 거야?
신, 신,
태경이 손에, 손에 있는 거 뭐야?
말,
말 어디다 붙여야 돼?
여기,
거기 위에 붙여줄 거야?
코가 이래, 코, 코, 코가 이래.
코끼리 위에?
엄마, 토버 찢어져.
응? 응, 표범은 찢어져.
토끼 찢어져.
토끼 뜯어줄까, 스티커?
토끼 안 찢어져.
토끼는 안 찢어져?
응.
태경이가 해봐, 그러면.
아니야, 엄마 해봐.
엄마가 해봐?
음,
해주세요 해야지.
해도 돼요.
<laughs>
해도 돼요.
뭐라고?
나는 아기 태어났다.
태경이 아기 되었어? <laughs>
이거 봐봐. 이거. 어.
위험해.
띠야. 엄마, 이거 뭐야?
이거는 기저귀 가는 거.
여기 가는 거?
응?
이거는 코방?
응, 코 자는 거 침대.
침대? 아빠가, 아빠가 타줬다.
아빠가 사줬어. <laughs> 이건 태경이 침대 아니야. 동생 사머리 침대야.
아니야, 나도, 나도 침대 같아.
태경이 침대 같아?
이거 봐봐.
<laughs>
난 이거는 점프 아니고 이거 코단이야.
맞아. 점프하는 거 아니고 코 자는 거야.
이거 꿍 아프.
맞아. 떨어져. 꿍 아프지?
이거는 어디 갔지? 이게 이거 이거 잤는데 이거 이거 조금 덤비지 있어.
<laughs>
이거는 이거 그냥 코 다대기야.
코 자는 곳이야?
이거 발거 아니고 이거를 꼭 아프면 이거 잘 들어.
<laughs> 내려오세요.
아니.